휴대폰 요즘 연체가 있어도 당일에 현금 마련 가능한 방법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그 방법은 바로 정보 이용료 현금화인데요. 오늘은 정보 이용료 현금화를 통해 손해 없이 현금 마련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하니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먼저 정보 이용료가 무엇인지 간략히 설명해 드리자면 각 통신사에 제공하는 휴대폰 결제 서비스로 소액결제와 달리 결제 대행사를 거치지 않고 앱 내에서 즉시 결제가 가능하기 때문에 요금 미납이나 연체 이력이 있어도 이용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정보 이용료 한도를 현금화하는데 요금 미납이나 연체 이력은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건데요. 그렇다면 정보 이용료 현금화 진행 방법은 어떻게 될까요? 가장 중요한 건 안전한 정식 등록 업체를 찾는 것인데요. 정식 등록 업체를 구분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로 체크할 부분이 많아 혼자서는 안전한 업체를 찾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식으로 등록된 전문 매입 업체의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업체는 삼백육십오 일 스물네 시간 연중 무휴로 운영 중이며 친절한 상담원이 응대해드리고 있고 가장 합리적인 수수료로 진행이 가능하니 필요하신 분들은 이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저는 다음에도 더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